자, 140페이지, 유닛 32, 도치를 하겠습니다. 도치가 무슨 말이냐? 도끼도 아니고, 위치를 전도, 바꿔버리는 거예요. 위치를 바꾼다. 무슨 말이냐? 문장의 형식로는 주어동사, 목적어, 보호가 원칙입니다. 그러면, 이 순서가, 원래 SBOC가 되어야 되는데, 이 주요 성분이, 부사는 상관이 없습니다. 주요 성분이 동사가 앞으로 간 달지, 목적어가 앞으로 간 달지, 보호가 앞으로 간 달지 왔다 갔다 바뀌어 바뀌어요. 그걸 도치라고 합니다. 왜그 짓을 하느냐 강조를 하기 위해서요. 자 우리 말로 할 때는 강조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강조를 하려면 어. 말로 할 때는 그분을 세게 읽어버리면 세게 발음하고 막 감정 넣으면 강, 강하게 나타나는데 그릴 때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쭉 글이 적혀 있으면 여기를 굵게 쓴다고 해서 그게 강조를 하는 거겠죠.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문장의 주요 성분이 하는 너를 앞으로 보내고 너를 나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는 나. 사랑한다 나는 너를 막 이렇게 왔다갔다 쓰면 일반적인 순서상에서 약간 어긋나 있기 때문에 눈에 튀어요 다시 한번 보죠 문장을 강조하기 위해 s b a 오셔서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있다 여기서 경우가 있다를 앞으로 빼버리면 경우가 있다 문장을 강조하기 위해 s b a 순서를 바꾸는 뭔가 어 이거 말이 이상해 일반적으로 우리말의 순서에 맞으면 쭉 흘러가게 되어 있는데 뭔가가 순서가 바뀌었으니까 어뭐 왜래 이 하고 한번더 보게 돼요. 그게 일종의 도치를 쓰는 어, 의도라고도 할수 있어요. 이게제 생각입니다. 문장이라는 것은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 그걸 바꿨었어. 어 얘가 국어를 모르나봐, 영어를 모르나봐 하면서 웃게 되죠. 한번더 생각하게 되죠. 그런 게 도치입니다. 물론 원래의 목적은 그런 게 아니었. 쓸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영어의 문장 순서는 SBOC인데, 얘네들의 위치가 바뀌어요. 위치를 바꾼다? 도치입니다. 이러한 도치는 강조의 한 방법입니다. 눈에 띄어요. 글씨를 이상하게 써놓 글씨를 이상하게 쓴게 아니라, 글의 순서를 이상하게 써놓으면. 의도적인 문법 뒤틀기를 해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어, 영어 순서는 SBOC인데, 이걸 의도적으로 바꾼 이유는 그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자 먼저 보십시오. 의문문이 도체의 기본 공식이다. 이걸 기억하십시오. 의문문이라는 건 비두적 의문문이죠. Are you beautiful? 비 be, 앞으로 보냈고. Did you go to school today? 너 오늘 오늘 학교 갔어? 저녁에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이면 현재가 아니라 지금 저녁 9시에 야너 오늘 학교 갔어? 아파, 아팠다며 뭐 이렇게 할수 있겠죠. Did you go to school? Can you swim? 조동사를 앞으로 뺐고. 비, 두, 조의 의무문을 했어요. 이게 일종의 도, 치가 된 거예요. 왜? 동사는 주어, 주어 뒤인데, 비동사는 앞으로 튀었고, 주동사는 둘을 하나 만들어서 뒤로 뺏어서 갔고, 조동사를 앞으로 보냈으면, 어, 의무문이에요. 의무문인데, 다 뒤에, 어, 의문 음 표시가 있죠? 그러면, 어, 얘는 순서를 바꾼 이유가 묻고자 하기 위함이구나, 알수 있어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두 조를 도, 조 앞으로 보내야 한다. 그러나 의문문의 구조로 바꾸고도 마, 마지막에 무, 물음표 퀘스천 마크를 붙이지 않는다면 도치이다. 보죠? Are you beautiful 해 놨는데. Are you beautiful 했는데 퀘스천 마크가 없어요. 그럴 때 Are you beautiful 하고 읽어야 되고 너 진짜 이쁘구나, 아름답구나라고 해석을 하고 you did go to school 주동사에서 두 동사에서 did를 앞으로 빼고, 원래는 you went to school today 였어요. 그런데 you did go to school 하면, 어, 너 아픈데도 진짜 학교 갔구나. 상황이 안 좋은데도 진짜 학교 갔구나. 학교에 진짜 갔구나. 갔구나를 강조를 하는 거예요. Can you swim을, can you swim? 하면 너 수영할 수 있니?인데, can you swim? 하면, 네가 수영을 할수 있다고? No, no. 아니야. 넌 수, 어, 수영할 수 없어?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다시요. Can you swim? 너 수영할 수 있어? 인데. Can you swim? 얼씨구, 수영은 무슨, 뭐지? 물에 발, 물만 봐도 놀래는 애가. Can you swim? 하고 약간 비꼼도 있어요. 하지만 확실히 느낌은 세죠. 의문문이 도치의 기본 공식입니다. 거기서, 퀘스천 마크가 없다면 일단 문장을 뒤트은 거고 의식적으로 문법을 뒤틀은 거예요. 그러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강조하고 하는 거 이게 도치의 원칙입니다. 음문이 도치의 기본 공식이다 잊지 마십시오. 한번 더요. Are you beautiful? Are you beautiful? Did you go to school today? You did go to school today. Can you swim? Can you swim? Can you swim은 무슨 뜻까지 되다고요? 헬시고 수영은 무슨까지 돼요. Can you swim? 이 아닐 때. 자, 도치는 SBOC에서 위치가 바뀌는 것이고, 의무문이 도치의 기본 공식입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